한 연예인이 한 방송에서 식당에 가서 그 식당에 일하시는 분을 이렇게 호칭을 합니다.
엄마, 여기 물, 물, 아, 물, 물막국수 일곱 개잖아요. 어. 그럼 두 개는 비빔으로 바꿀게요.
어, 오케이.
어, 아무렇지도 않게 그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을 뭐라고 부릅니까? 엄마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재미교포 출신 남편을 둔 한 연예인분은 식당에서 이렇게 일하시는 분을 엄마라고 부르자 그분이 심각한 표정으로 아, 너희 엄마야? 라고 이렇게 물은 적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진짜 엄마라고 오해를 했었던 것이죠. 여러분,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을 호칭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호칭이 뭘까요? 이모라는 호칭입니다. 아, 아무렇지도 않게 처음 본 분을 이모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식당에서도 사람을 찾을 때 주방 이모, 홀 이모 이렇게 이모라고 호칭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외국인들의 눈에 있어서는 전혀 이해가 되지를 않을 것입니다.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서양에서는 이런 식으로 절대 호칭을 하지를 않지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한국에 오게 된 외국인들이 이렇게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모가 왜 이렇게 많아? 라고 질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식당 갈 때마다 다 이모 이모 하니까 진짜 그 이모가 친척인 줄로 외국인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중요한 특징 가운데 하나가 이 가족을 사회의 중심으로 인식을 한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회사를 이야기할 때, 자신의 회사를 소개할 때 종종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족 같은 회사라고 이야기를 하죠. 좋은 의미로 우리 회사가 좋다라고 말할 때 가족 같은 회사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를 소개할 때도 이런 식으로 소개를 종종 합니다. 가족 같은 교회라고 자신의 교회를 말할 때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이 가족 같은 교회라는 표현에 대하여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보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이렇게 말씀을 해줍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 대해서 말할 때 그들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밝혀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의 이것이라 라고 말씀을 해주죠. 하나님의 무엇이라고 합니까? 권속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권속이라는 단어 친숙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국립국어원 표준국어대 사전에서 이 권속이라고 검색을 해보면 한 집에 거느리고 사는 식구라고 정의를 해줍니다. 이 권속은 누구를 말하냐? 바로 식구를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즉 가족을 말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권속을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가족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는 존재가 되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릅니까? 아버지라고 자연스럽게 부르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 모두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아버지다 보니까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호칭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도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것이죠. 아, 우리는 누구냐? 한번 따라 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아, 여러분, 우리 존재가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이 놀라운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들마다 내가 하나님의 권속, 가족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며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생각하여 우리가 고려해 봤을 때 가족 같은 교회라는 표현은 사실 엄밀하게 보면 적절치 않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가족인 교회라고 말하는 것이 보다 적절할 수가 있겠죠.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 같다라고 하지 않고 권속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교회는 가족이다라고 말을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는 어떠한 공동체이냐? 바로 가족 공동체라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를 이해함에 있어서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가족 공동체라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가족 공동체 교회를 생각할 때 한 가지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여러분, 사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가족이다 라고 일컬음 받을 수가 없는 존재였었죠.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우리를 입양해 주셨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죠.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입양해 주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게 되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가족 공동체를 이루고 있지만 사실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에 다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인생을 살아왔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가치와 우리가 살아왔었던 삶의 모든 모습들이 다 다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개봉한 다큐멘터리 영화 가운데 트윈스터즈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었습니다. 이 영화의 두 주인공이 있는데요. 한 명은 프랑스 파리에 사는 아나이스라는 자매고 또 한 사람은 미국 엘에이에 사는 사만다라는 여성입니다. 이 두 여성은요, 사실 천구백팔십칠 년 십일월 십구일 같은 날에 부산에서 출생을 했습니다. 일란성 쌍둥이로 태어났던 것인데요. 안타깝게도 부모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나이스는 프랑스로 입양을 가게 되었었고 사만다는 미국으로 입양을 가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존재에 대해서 전혀 모른 채 인생을 각자가 살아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둘이 에스엔에스를 하다가요, 자신과 똑같이 생긴 사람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 놀라가지고 서로와 소통을 하다가 서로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이 지나서 기적 같은 만남을 이 둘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 둘을 소개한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구 반대편 또 다른 나를 만나다.
이들이 일란성 쌍둥이니까 비슷한 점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둘이 한국에 들어와서 조사기관에서 서로 얼마나 비슷한지에 대한 정밀 조사를 했었습니다. 아, 성격이 어땠을까? 조사해 본 결과 성격이 정반대라고 합니다. 한 명은 내성적이고 한 명은 아주 활발한 성격을 갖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일란성 쌍둥이인데도 자라온 환경이 다르면 많은 차이점들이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일란성 쌍둥이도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가족 공동체를 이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다 살아왔었던 삶이 다 다른 것이죠. 우리는 다 각자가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인생을 살아왔었던 사람들이니 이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가족이라고 모였지만 사실 다른 모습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사실 같은 것이 더 이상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우리가 서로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누가 누구에게, 말씀 시작해 보시면은 누가 누구에게 무엇이 있거든 이라고 말씀을 하죠. 뭘 말합니까? 불만을 이야기하죠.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이 가정법이 쓰였습니다. 학자들에 따르면은 헬라 원어로 보면 실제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 주로 사용되는 구문이 여기서 쓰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이야기는요, 교회 안에서 실제로 발생할 가능성이 높은 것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골로새 교회의 성도들 사이에 있었던 일을 염두에 두고도 이야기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앞서서 살펴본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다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인생을 살아오다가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서로 다른 저와 여러분들이 가족 공동체를 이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각자를 다 입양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의 가족이 될 수가 있게 된 것인데, 생각해 보십시오. 살아온 게 얼마나 다릅니까? 그러니 누가 누구에게든지 얼마든지 뭘 품을 수 있느냐? 이 불만을 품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한 가족이지만 서로가 서로에 대하여서 얼마든지 불만의 마음을 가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안 갖는 것이 이상한 것이겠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불만이 없어야 된다라고 하지 않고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그런 불만이 생겼습니다. 교회 안에서 누군가에 대한 불만의 마음이 생긴 겁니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처리하냐라는 점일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 먼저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서로 이것 하여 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서로 뭐 하라고 말하죠? 용납하여. 서로가 서로를 용납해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 용납해줘야 된다라는 거 우리가 머리로는 알지만 잘 안 되는 것이 현실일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를 용납해 줄 수가 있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 가지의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에서 제공하는 영상 가운데 다음의 영상이 있습니다. 준비된 영상 잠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여기서 한번 틀린 거 찾아봐.
별이와 다리의 경쟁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다들 찾았나요?
구슬 색깔이 틀려요. 구름 위치도 틀린 것 같아요.
음, 정답이 아니에요. 바로 정답은 여기 제목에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틀린 그림 찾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영어 원제를 보면요, Spot the difference입니다. 차이점을 찾다라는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틀린 그림 찾기라고 말하는 것은 적절한 표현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대신 뭐라고 해야 맞는 것입니까? 다른 그림 찾기라고 해야만 바르게 표현을 하는 것이겠죠.
우리말 표현 가운데 사람들이 잘 혼동하는 것 중에 다르다와 틀리다가 있다라고 합니다. 어, 정말로 이거 혼동하는가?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방송 안에서도 이 말을 혼동해서 쓰는 경우들이 매우 많이 있다라는 것을 쉽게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이 이 말을 헷갈려하여 바르게 쓰지를 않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아는 내용이겠지만 그래도 한번 정리해 보기를 원합니다. 틀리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입니까? 셈이나 사실 따위가 잘못되었었을 때 쓰는 말이 틀리다라는 것이죠. 그릇됨, 바르지 못한 것을 말할 때 틀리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셈이 틀리다, 계산이 틀리다, 답이 틀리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반면에 다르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양자, 두 대상이 서로 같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다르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색깔이 다르다, 목소리가 서로 다르다라고 해야 되는 것입니다. 색깔이 틀리다, 목소리가 서로 틀리다라고 말한다면 적절치 못한 표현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너와 생각이 틀려 라고 말하는 것은 적절한 겁니까? 적절치 않은 겁니까? 적절치 않은 것이죠. 뭐라고 말해야 되는 것이죠? 너와 생각이 달라라고 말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혼동하는 것처럼 우리의 머리로도 다른 것인데 이걸 틀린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한 공익 광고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룬 짧은 영상이 있습니다. 이것도 준비된 영상 함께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맞고 남들은 틀리다는 사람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왜 저럴까 싶죠.
그건 아니죠. 네.
별로 그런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요새.
너 있잖아.
속상하기도 하고
이기적이지 않을까요?
그럼 생각이 다른 누군가를 틀렸다 한 적 없나요?
<laughs>
어...
얘는 있어, 확실히.
나, 나 있는 것 같아.
사실 저도 있죠.
우리가 나는 맞고 남은 틀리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렇게 한다라는 것이죠. 아, 왜 저러나? 그건 아니지. 네가 그러잖아. 아, 이기적인 것이잖아. 우리가 이렇게 상대방을 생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질문을 바꿔서 당신이 상대방이 생각이 다른데 틀리다라고 간주하지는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었을 때 그 질문을 받은 사람들이 내 자신이 그런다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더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그렇다라고 그렇게 정죄하면서 판단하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나 역시도 그렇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서 가족 공동체를 이뤘지만 우리가 다 살아온 삶이 다른 겁니다. 생각하는 것이 다른 것이죠. 그래서 모습도 다릅니다. 입는 것도 다릅니다. 그랬었을 때 우리가 그 상대방을 틀리다라고 생각하지는 않냐라는 것이죠. 다를 뿐인데 그 다름을 틀리다라고 우리가 상대방을 생각하지는 않냐라는 것입니다. 해마다 연말이 되면요, 올해의 사자성어가 무엇인지 교수 신문에 소개가 되어지게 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올해의 사자성어로 뽑힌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아시타비. 전혀 들어보지 못한 사자성어일 텐데요. 이것은 나는 옳고 남은 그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모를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게 당시 신조어로 만들어진 것이었었습니다. 당시 내로남불의 모습을 보이는 정치계의 모습을 손꼽아서 이야기하고자 이 아시타비라는 사자성어를 만들었었던 겁니다. 정치계를 보면은 많이들 그렇죠. 자신의 당은 맞고 상대 당은 무조건 틀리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천팔 년도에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였었던 지금은 고인이 된 존 맥케인이요. 이 선거 캠프 가운데 자신을 지지하는 한 사람이 상대 진영의 버락 오바마 민주당 후보를 비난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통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뭐 동조하거나 아니면 그냥 들어주겠죠. 그런데 존 맥케인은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He is not.
No, no, ma'am. No, ma'am. He's a he's a he's a decent family man, citizen that I just happen to have disagreements with on on fundamental issues, and that's what this campaign is all about. He's not. Thank you.
그는 자신과 의견이 다를 뿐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그가 하는 말과 그의 사상과 그의 정책이 틀렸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정작 함께 경쟁하고 있는 그는 그냥 의견이 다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족 공동체를 이룬 우리가 서로가 너무나도 다른 모습들이 많다 보니까 우리가 서로를 생각할 때 우리도 모르게 틀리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것은 적절치 못한 것이라는 거죠. 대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이죠. 즉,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다르다고 틀린 것이 아니다. 우리는 자꾸만 다름을 틀림으로 해석을 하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자꾸 정죄하려고 하는데 그건 그냥 다를 뿐이라는 것이죠. 상대방이 결코 틀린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꼭 기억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서로의 다름을 우리가 이해하고 인정할 수가 있어야만 한다라는 것이겠죠. 아, 우리가 서로 다르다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그것을 인정해 줄 수가 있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었을 때 우리가 누군가에게 불만을 갖게 됐었을 때 그때 우리가 상대방을 용납할 수가 있게 될 것이라는 거죠. 만약 이렇게 하지 않고 처음부터 다른 사람은 틀렸다라고 하면 용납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나랑 다를 뿐이지. 그리고 그 다름을 이해해 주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르다라는 것을 그냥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이랬었을 때 우리가 서로를 용납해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기 위하여서 실용적인 방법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한 연예인이 방송에서 다른 사람들과 갈등이 생겼었을 때 자신이 생각하고 외치는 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렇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상대방을 그렇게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을 하면요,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염두에 두고 있을 좋은 말이 뭐냐? 그게 바로 그럴 수 있어 라는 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그럴 수 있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이 어떠한 역할을 하냐? 이 피스메이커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어우, 절대 이해할 수 없어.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어. 라고 이해를 하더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살아가다 보면 왜 저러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럴만한 거겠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상대방을 생각하게 되었었을 때 우리가 서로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이해하고 또 존중해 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도 말씀해 주십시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이해해 주고 인정해 주었을 때 우리가 관계가 회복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러한 말들을 통하여 우리가 서로를 용납할 수 있는 은혜로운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이 교회 공동체와 관련된 이 세 가지의 사항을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입양을 통해 이루어진 가족 공동체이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었습니다. 그러한 칭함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였죠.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로 입양을 해주셔가지고 우리가 가족으로 공동체를 이룰 수가 있게 되었다라는 점을 첫 번째로 기억해야 되고요. 두 번째 사항은 이것입니다. 가족 공동체를 이루는 우리는 서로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점입니다. 아, 교회가 왜 그런가 라고 말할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우리는 서로 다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고려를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교회는 다 부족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입양의 은혜를 통하여서 교회의 구성원이 된 것이고, 우리는 다 살아온 삶의 가치가 다르다 보니까 서로가 다른 모습이 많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두 번째 사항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다름이 틀림이 아님을 기억하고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인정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름은 틀림이 아닙니다. 다름은 그저 다르다라는 거죠. 우리가 서로의 그 다름을 이해하고 인정해 줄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수 있어 라고 말하면서 서로의 다름을 이해해 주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핸드폰 한번 다 꺼내 보시겠습니까? 우리가 그냥 말씀 듣고 넘어가면 망각하기가 쉽죠? 화면에 나오는 이 내용을 한번 여러분들의 사진으로 담으셔서 한 주간 살아가시면서 이 내용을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교회는 어떠한 공동체고 우리가 서로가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런데 그 다름은 틀림이 아니다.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또 이해해 줄 필요성이 있다라는 이 말씀의 가르침을 한 주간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내용은 어느 공동체든지 또 적용이 될 수가 있겠죠. 가정에서도 그리고 여러분들 직장에서도 또 적용을 해볼 수 있는 유용한 사항일 것입니다. 한 주간 이 세 가지 말씀 가르침을 기억하시고 또 그렇게 적용하여 살아가셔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의 공동체, 우리 가나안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로운 모습으로 더욱 변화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